반갑습니다. 육십갑자 신해일주, 뛰어난 두뇌와 강한 개성을 가진 일주입니다. 지적 능력이 뛰어나고 신금과 해수를 만나서 논리적인 사고를 하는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으며 천재적 두뇌입니다. 뛰어난 기억력과 분석력을 가지고 있으며 특정 분야에서 지식을 쌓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한 승부욕, 논리적인 언변이 뛰어나며 토론이나 논쟁에서는 쉽게 지지 않는 성향을 나타냅니다. 독립적인 성향이죠. 개인적인 연구나 창의적인 분야에서 두각을 많이 나타냅니다. 냉철한 판단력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지나치게 논리적이고 직설적인 성향이 강해 타인, 타인과 갈등을 겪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연구직, 교육, 기술 분야에서 영역을 발휘할 가능성이 많으며 예술적인 창작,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조금만 그거 할 수 있으면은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